저거 있다. 스카 있다. Boosting 유지 중이야. 우리 옥상이냐? 아니야.
아닌 것 같다.
옆 건물이야. 옆 건물. 보인다 지금.
빨간 포 들어갈게, 일단.
음.
스캔 어떻게 주더라?
내려왔어. 이 새끼 내려왔어.
나 나와 있거든?
어, 알았어. 이 새끼 뒤에 쫓아들 저기.
나와야 돼.
그냥 마무리한 거야? 하나 더 있나봐.
어. 죽였어?
나이스. 다섯. 나무 60.
형이 쏜 거지?
어.
7명. 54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문태가 보고 있어. 60.
60?
어. 우리 건물 옥상 조심해라.
똥간 옆에도 있다. 30초.
차 타실? 혹시? 생각 있음?
아니요. 괜찮을 듯.
맞아. 두 명 남았대. 어디야? 60인가? 건물인가?
저쪽이야. 저 나무 많은 곳. 반대편이야. 뛸게.
어허. 동선 좀 겹치니까 조심하고.
나 건물로 붙을게, 일단.
음. 건물 안에 하나.
아니, 하나.
받음.
<laughs>
잡. 하나 몰라? 연막 쪽인가?
저쪽에 있었던 것 같아. 빨간 마크 쪽에서 뛰어올 거야, 아마. 아마도? 이미 들어왔나?
맞아. 밖에 뭐 아직 못 들었어. 밖에. 아니. N? N? 모르겠다. 저기 어디지? 100 S? S? 똥간 쪽? 아, 맞아. 바위, 바위. 160 바위.
168 오케이.
문태가.
음?
나 차 타고 저기 박스까지 가서 양각으로 갈게. 어때? 지금 여기 언덕 아래거든? 이거? 여기.
음.
아, 아니다. 그냥 이거 될 것 같아.
그냥 걸어서 뭐 양각 안 되나?
맞아.
나, 올 수 있을 만큼 왔거든?
아씨. 오케이. 잡았네?
나이스.
안 보이는데.
<laughs>
<laughs> 쏘면서, 아니, 쏘고 나니까. <coughs> 응?
아, 재밌겠다.
음.
잘까, 이제?
그래, 박수 칠 때 떠나야지.